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오늘 어, 아이비를 대표해서 우리 학교의 비전과 교육 과정에 대해서 발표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아이비 지구경영 대학원은 지구경영과 뇌교육을 학문적으로 더 발전시키고 세계적으로 알리기 위한 학교로 이 분야에서 미국의 최초로 설립된 온라인 석사과정 전문 대학원입니다. 아이비이는 온라인 석사과정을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처음 개설해서 현재 삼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아이비이 학교 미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직은 미국 교육 환경에서 뇌교육과 지구경영에 대한 인지가 없기 때문에 가장 가깝게 아이비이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미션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뇌 기반의 교육과정은 뇌교육으로, 글로벌 리더십과 사회혁신은 지구경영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 아이비 지구경영대학원의 사명은 뇌 기반의 교-, 어, 뇌교육을 바탕으로 대학원생과 평생학습자에게 고등교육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본 교육은 대면 및 비대면의 질 높은 학습 방식을 통해서 이루어지며 전인적 웰빙, 리더십, 지속 가능성의 변혁적 발전을 목표로 합니다. 우리는 몸과 마음의 조화로운 실천을 지구 경영에 연결하고자 하는 이들을 위한 배움의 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명을 가지고 현재 다음과 같은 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구경영 석사와 뇌교육 석사 과정이고요. 두 학위 과정 모두 삼십 학점 총 열 과목을 이수하면 졸업 자격이 갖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비는 단순히 학문적인 배움에서 끝나지 않고 실천을 하는 세계적인 교육기관으로 성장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뇌교육에 대한 지식과 지구경영 정신을 갖춘 리더를 양성하고, 두 번째는 뇌교육 효과 및 지구경영 활-, 활동에 대한 학술적, 학술적인 기반을 마련하고, 세 번째는 학생 주도의 활동을 통한 체험학습, 또 모든 구성원들이 사회에 기여하는 실천적인 교육기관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향을 위해서 아이비의 교육과정은, 어, 다음과 같은 구, 어, 구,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지구경영 석사과정을, 어, 어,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이비에 들어오는 모든 학생은 공통, 공동 필수로 세 과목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뇌교육 원론은 뇌교육의 원리와 응용 분야에 대해서 배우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과목이고, 지구경영 원론은 지구경영의 철학과 실행을 위한 다양한 가능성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학생들이 지구 경영을, 어, 어, 뇌교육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인성을 깨우고 그 다음에 지구 경영 철학을 배우고 그 실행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 소양을 갖추고요. 그리고 이, 이런 뇌교육과 지구 경영을 주도적으로 리드하기 위해서 리더십 교육을 필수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각 전공별로 필수 과목 네 과목을 듣고 그 다음에 선택 과목 두 과목을 이수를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최종 과정으로 capstone 졸업 프로젝트를 했을 때 졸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집중 방향대로 아이비에서는 단순히 교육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실천학문 기관을 추구하고 있고 따라서 학생들이 교육 과정에서 배운 지식을 실제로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리더십을 활용하고 소통과 관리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구 경영을 개인의 건강과 웰빙, 그리고 지구를 포함한 전체의 건강, 그리고 이것을 위한 조직의 변화로 보고 개인의 건강과 웰빙은 뇌교육의 원론을 통해서 배우게 되어 있고 전체적인 건강을 공중보건의 위험과 접근법 과정을 통해서 공중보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역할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지구 건강을 위해서, 위해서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성 과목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모든 변화는 조직의 변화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지속 가능성을 위한 조직 변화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구 경영 응용 과목은 capstone 졸업 프로젝트를 위한 이론과 실무, 프로젝트 관리 능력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선택 과목에서는요, 개인적인 관심에 따라서 다양한 과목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디지 차원에서 어, 글로벌 경제의 진화와 인류 문명의 탄소 발자국 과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런 지구 경영을 잘 이루기 위해서는 사람을, 사람과 사람의 관계, 이런 갈등 문제가, 갈등 문제 해소가 중요하기 때문에 형평성과 포용성, 갈등 해결의 원리와 실천 과목이 있고요. 그리고 또한 어, 연구비를 확보하고 자원을 동원할 수 있는 전략적이고 전인적인 역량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보조금 신청서 및 보고서 작성 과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구 경영을 뇌교육을 통해서 활용해서 더 깊게 전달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뇌교육 지도법을 어, 또 전공 선택 과목으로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지구경영 석사 과정 과목이 있고요. 뇌교육 석사 과정도 똑같은 공동 필수 과정, 어, 과목이 있고요. 그리고 어, 전공 필수 과목에서는요, 뇌교육을 더 잘 전달하기 위해서 뇌과, 뇌과학적인 접근으로 뇌교육과 인지과정에 대한 이론적 지식과 실제 적용을 위해서 뇌교육과 인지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실제로 지도할 수 있도록 이론학습 및 지도를 실습 훈련하는 뇌교육 지도법, 그리고 현재 인공지능 사회에서 자연지능을 가진 존재로서 아주 중요한 부분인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위한 공감의 이론과 원리, 실용적인 응용을 뇌교육과 공감 과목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뇌교육 응용 과목은 마찬가지로 capstone 졸업 프로젝트를 위해서 이론과 실무, 프로젝트 관리 능력을 준비하게 됩니다. 선택 과목에서는요, 상담, 뇌교육과 상담, 코칭의 원리와 실제, 정신건강의 기초를 통해서 뇌교육을 다양한 방법으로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도움이 되는 이론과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신건강이 개인과 사회 차원에서 지속 가능한 발전에 중요한 기반이 되는 것을 설창, 성찰할 기회도 가지게 됩니다. 또 어, 추가로 선택 과목에서 형평성과 포용성, 갈등 해결의 원리와 실천이 있고요. 그리고 최종 과정은 똑같이 capstone 프로젝트를 어, 통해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음, 어, 이 어, 사진은 어, 저희 아이비이 지구경영대학원 교수진의 사진이고요. 아이비이에서는 지구경영과 뇌교육 교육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뇌교육의 체험 및 지향하는 방향을 교육자들이 잘 알고 있어야지 전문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그 정신을 잘 전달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뇌교육을 잘 알고 수련 경험이 있으면서 동시에 교육 과정에 대한 전문적인 배경이 있는 분들을 특별히 교수진으로 초청했습니다. 교수진 중에서는 십오 년 이상 외부의 뇌교육 수련 지도를 전하고 계신 분도 있고, 오랫동안 글로벌 스터디와 평화학을 교육해왔고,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여학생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온라인 교육을 하시는 분도 있고, 모국인 필리핀인들이 오랫동안 식민지로서의 피해의식에서 벗어나도록 리더십 프로젝트를 시작하신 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이론과 실천을 겸비한 학교로 성장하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현재 아이비이는 회사 직장인들 대상으로 뇌교육을 전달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뇌교육 outreach를 어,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매뉴얼 작업으로 올해 졸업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학생이 영국에 있고요.
이 학생이 첫 졸업생이 될 예정입니다. 또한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발전해 나가고 그러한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고 실천하는 교육기관으로 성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